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원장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미니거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거상이라는 것은 원래 기존의 거상수술을 간단하게 줄여서 한다, 그런 뜻입니다. 안면거상수술이라는 게 있죠. 그걸 다 하려다 보니까는 너무 박리 부위도 넓고 부종도 오래가고 회복시간도 오래가고 이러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절개해서 당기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스포츠 타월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겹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일 겉에 걸 피부라고 치고요. 그 밑에 있는 근건막층이라고 치고, 이 밑에 있는 스매스층은 상당히 질깁니다. 굉장히 질긴 층이기 때문에 그냥 피부만 잡아당겨서 남는 피부 잘라내고 꼬매면 잡아당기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피부가 벌어지면서 흉이 많이 지죠. 그런데 밑에 있는 스매스층이라는 근건막층을 잡아당겨서 밑에서 서로 접근시켜서 꼬매놓고, 피부는 팽팽하지 않게 느슨하게 해서 남는 것만 살짝 잘라내면 그럼 흉이 잘 안 지겠죠. 스매스를 잡아당겨서 거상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피부 쪽을 잡아당겨서 거상한다는 얘기나 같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즘엔 갈수록 점점점 더 깊은 층을 박리를 해서 잡아당기는 경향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밑에 있는 표정 근육층이라든지 근육층 밑에 있는 딱딱한 지방층이라든지 또는 뼈에 막을 싸고 있는 골막을 박리를 해서 잡아당기는 거예요. 단단한 그 골막을 박리를 해서 밑에서부터 잡아당겨 버리면 마치 바퀴 달린 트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위에다 무거운 걸 얹어 놓고 그냥 잡아당기면은 위에 있는 무거운 짐이 그냥 따라오잖아요. 밑에 걸 잡아당기니까 따라오는 겁니다. 그럴 때 위에 놓여 있는 냉장고나 이런 걸 잡아당기다 보면은 위에 게 밀리면서 쓰러질 위험이 있지만, 밑둥을 잡아당겨 버리면 전체적으로 아주 안정되게 잡아당겨지는 거죠. 스매스를 잡아당긴다 그러면 제일 표층을 잡아당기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렇게 표층을 잡아당기는 게 어떻게 보면 스매스 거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바퀴 달린 아래 트레이를 잡아당긴다. 그거는 골막 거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뼈에서부터 피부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유지인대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사람 살을 밑으로 쳐져 내려가는 것을 예방해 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가령 뼈 수술을 해서 뼈가 축소돼서 골막이 느슨해져 버리면 이 유지인대가 느슨해져 버리겠죠. 그러면 제일 바깥에 있는 피부도 당연히 처지겠죠. 이 구름다리하고 구름다리 사이에는 지방층이 많이 있어요. 근육과 골막 사이에 있는 심부볼 지방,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피부고 이게 스매스, 이게 표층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표정 근육이라고 치면 그 근육과 제일 밑에 있는 골막 사이에 이렇게 심부볼이 있어요. 이게 골막이 느슨해지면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유지인대가 느슨해지고 심부볼도 밑으로 쳐져 내려가거든요. 그런 볼처짐 현상이 생기는데, 이런 심부볼을 쳐졌으면은 결국에는 골막을 박리해서 골막 쪽에서 잡아당기는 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갈고리 같은 걸로 끝에서 걸어서 심부볼 밑에 있는 골막을 잡아서 당겨버리면 조직이 이렇게 두루마리처럼 말려 올라오면서 끝에도 당기고 겉에 있는 골막도 당기고 골고루 잡아당겨지겠죠. 노화가 일어나면 깊은 층, 중간층, 피부 표면층 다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골막도 잡아당겨야 되지만 때로는 스매스도 잡아당기는 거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거상을 이렇게 두 가지 층을 다 같이 당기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래서 기본적인 안면 거상 방법은 측두부 쪽에서 절개해서 귀 앞으로 해서 이렇게 귀 뒤로 가잖아요. 이게 확대 안면 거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절개가 측두부에서 시작해서 귀 앞에까지만 가면 저는 그냥 최소 절개 안면 거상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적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절개하면은 그러면 그냥 측두부 거상이란 말을 써요. 저희 병원에서는 측두부 거상이라고 그러면은 모발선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까지만 절개해서 그 부분에 스매스를 이만큼 박리를 하죠. 그래서 스매스를 당기는데 당기기 전에 골막으로 들어가서 이 앞에까지 다 박리를 해서 엔도틴 넣어서 볼 처짐을 교정하고 속에 앞볼 융기를 어느 정도 만들고, 그리고 나서 가까운 쪽에 있는 부분에 골막을 잡아당기고 스매스를 잡아당기고 제일 마지막으로 피부를 잘라내는 겁니다. 비록 여기서 여기만 절개를 하지만 미니 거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모든 부분이 다 당겨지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는 귓볼 쪽에서 여기만 이렇게 절개를 해서 턱선 라인을 이렇게 바로 잡아주는 그런 그 미니 거상도 가끔 합니다. 앞에 있는 스매스는 위로, 밑에 있는 스매스는 귀 뒤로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잡아 당겨서 속에서 고정을 해주면은 귓볼이 이렇게 동그래지겠죠. 또 그렇게 조금 절개를 하지만 그 절개를 이용해서 엘라스티쿰이라는 고무줄 실 그런 걸 이용해서 목을 졸라면은 그런 걸 하면은 목 라인이 뚜렷해지게 그렇게 하는 것도 미니 거상수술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도 있겠죠. 스매스만 잡아당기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스매스 밑에 있는 골막을 박리해서 골막을 같이 잡아당기는 것이 미니 거상을 해도 효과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